의원실 후보님이랑 오늘 만나시는 건 어떻게 된 거예요?
어, 만나기로 했는데 만남이 불발됐습니다.
어, 어떤 경위로 불발이?
뭐 후보가 아무래도 일정이 그 시시각각 변하다 보니까 어, 전화상으로 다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내용은. 자세한 내용 선대위 구성에 대해서 김종인 위원장과 논의된 내용 저도 전달을 받았고요. 거의 대부분의 내용에 저도 동의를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견은 없는 상태이고, 근데 오늘 뭐 <laughs> 언론들 관심이 많을 텐데 어쨌든 그 모임 자체는 다음번에 해야죠 또.
근데 여기 당사에는 후보 만나러 오셨던 거예요? 아니면 뭐 다른?
아, 원래 아까 제가 천안에 갔다 오면서 후보랑 전화했었는데 아무래도 어, 후보가 김종인 위원장을, 그러니까 원래 월요일에 저희가 만났을 때 수요일에 만나서 다시 논의하기로 했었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업데이트하다가 김종인 위원장 먼저 만나겠다. 먼저 만나고 이제 그 이후에 연락을 하겠는데 연락을 이제 전화로 하고 이제
그럼 후보랑 김종인 위원장 오늘 만났다고 했나요?
네, 오늘은 만났습니다.
오전에 후보랑 윤- 김종인 위원장이랑 만났다고요?
오후에 만나신 것 같은데. 예. 그래서 저는 그렇게는 상의가 되신 것 같습니다.
그럼 거의 선대위 인선 막판 조율 끝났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?
뭐 저희 뭐 내용상으로 봤을 때는 소위 뭐 다른 당에 비견하자면 일 차 구성에 해당하는 정도 수준까지는 다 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
그럼 이번 주에 이르면 내일 정도 뭐 출범이 가능하다고 보세요?
발표 시점 뭐 후보가 최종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겠지만은 그거에 대해서는 뭐 오늘 딱히 의견을 나눈 바는 없습니다.
그 혹시 추가로 제안한 게 있으신지 오늘?
저는 그 제가 언론에 몇 번 공개한 것처럼 사람을 비토하거나 추천한 바가 전혀 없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누가 추천해서 누가 됐다라고 하는 거에서 제 이름이 들어가 있다면 그건 좀 잘못된 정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예.
대표 안 만나고 김종인 위원장 만난 건 대표 패싱한 거 아니냐는 얘기도 나오는데요.
그건 해석의 영역이고 뭐 제가 그렇게 뭐 보진 않고 있습니다. 예.
그럼 미리 사전에 오늘 못 만나겠다라는 연락을 받으신 건가요?
제가 아까 그 지역 일정하고 올라오는 길에 그, 아, 아니요. 지역 일정 하러 가는 길에 후보가 연락이 와서 오늘 하여튼 김종인 위원장을 먼저 만나 뵐 것 같다는 취지의 말을 했고, 그래서 뭐, 어, 그래서 나중에 그 뒤에 올라오시면은 얘기하자라고 정도까지가 이야기였던 걸로 생각합니다.